안녕하십니까. 전국민의 인건비가 0원이 되는 그날까지 셀프시공 앤디라이프 앤디맨입니다. 지금 또 먼 길을 지금 돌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매년 저희가 우리 제품을 가지고 셀프 시공을 전국적으로, 올해도 보니까 거의 대리점에서 판매하는 것까지 하면은 전국적으로 약 500곳 이상이 우리 입체결합 블록 제품을 가지고 여러 가지 디자인, 또 담장, 옹벽, 화단 여러 용도로 이렇게 셀프 시공을 하신 많은 고객님들이 계시는데, 그 중에 저희가 응모를 통해서 이번에 또 2025년 또 새로운 그 디자인, 또 새로운 시공 현장을 찾아서 방문을 드리고 있고, 자, 이곳은 저희가 여러 이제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금상, 대상, 금상 현장입니다. 요게 사실은 올해 시공하신 건 아니에요. 한 2년 전에 시공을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응모를 못 하셨다가 그때 이제 물건을 받아 놓으시고 시간 나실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해서 완성된 지는 한 뭐 2년 정도 됐고, 그 후로 잊고 계시다가 이번에 저희 그 25년 셀프 시공 컨테스트 그 문자를 보시고 이번에 이제 응모를 하셔서 사진을 보내주신 곳입니다. 가끔 이렇게 우리 제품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으시고 또 여러 가지 또 이렇게 질문사항 중에 최근에만 시공한 거 말고 시공한 지 몇 년 된 것도 좀 보여줘라. 몇 년 되면 또 무너지는 건 아니냐, 뭐 이렇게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2년 이상 된 시공 현장을 보여드리는데, 이거 보시게 되면 토압이 꽤 걸릴 만한 현장이에요. 지금 1단, 2단, 저 위에 조그만 틀밭까지 3단으로 시공을 하셨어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토압을 버틸 수 있는 이유는 이게 이제 높질 않기 때문에 높이가 지금 요게 하나 20cm, 50cm 콘크리트 밑으로 한 10cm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총 높이가 60cm인데 10cm 정도는 콘크리트로 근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그냥 맨바닥에 놓고 시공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근입을, 그러니까 높이가 높을수록 근입을 많이 해주는 좋은데, 최소 높이가 1m 이하는 10cm 이상, 그 다음에 1.2m 이상은 20cm 이상을 땅으로 근입을 해줘야 좋은데, 여기는 아예 콘크리트로 근입을 했기 때문에 더 단단하게, 이거 보시게 되면 얘네끼리 지금 다 물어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든든하게 밑에서 이렇게 근입이 돼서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토압의 영향을 거의 안 받고 잘 버텨주고 있다 보시면 되고, 자, 또 하나 보시게 되면 여기가 지금 구간이 긴 구간이기 때문에 중간중간 이렇게 다리를 놔줬어요. 이렇게 지금 한 줄이 가 있고 저쪽에도 이렇게 한 줄이 가 있고, 그래서 이쪽 옹벽과 저쪽 옹벽이 어떻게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서로가 잡아주고 버텨주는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옹벽도 힘을 받아주고 얘도 벽에서 뒤에서 잡아주니까 이 토압을 충분히 견뎌내는 거죠. 자, 이 뒤에는 그럼 어떨까요? 이 뒤에도 보시게 되면 앞에 이렇게 지금 받쳐주는 부분도 있고 또 뒤에 이 흙으로 좀 덮여 있지만 제가 사전에 여쭤봤을 때는 이 뒤쪽으로 중간중간에 기본형을 껴서 근입을 해주고 뒤에서 부벽을 껴줘서 충분히 저쪽에서도 지금 보이진 않지만 뒤쪽으로 한 1.4m 구간으로 블록을 이렇게 충분히 보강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 정도 높이면은 요 밑에서부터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1.2m, 1. 바닥부터 하면 1.5m 정도 높이가 되는데 지금 2년 정도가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뒤에 상당한 토사양이 있는데 이거를 딱 버텨주고 토압을 버텨주는 힘은 앞에서 버텨주고 뒤에서 또 잡아주는 그런 양쪽에서 서로가 이제 이렇게 딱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전혀 이렇게 밀리지 않은 상태에서 2년 이상 잘 버티고 있는 이런 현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코너로 돌아갑니다. 쭉 와서 코너로 돌아가는데 여기는 단이 좀 높아졌어요. 10cm가 높아지고 이쪽에서도 여기는 밑에는 20cm를 높였고 여기는 10cm를 높이고, 그러니까 지형에 따라서 이게 충분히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게 지금 돌아가는 코너가 있는데, 자, 마감형은 약간 유격을 이렇게 유격을 통해서 이렇게 라운딩을 조금 줄 수는 있긴 한데 크게 라운딩이 안 돼요. 이렇게 돌아가는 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중간중간에 15도를 꼈어요. 15도. 우리 사장님께서 15도형 블록이 있는 걸 아시고 15도를 여기 하나 끼고 또 여기다 하나 껴서 이렇게 돌아가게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만 돌아가고 일자로 갔다 다시 돌아가게끔 이렇게 해서 여기 라운딩을 잘 처리를 하셨다. 요 밑에도 보시게 되면 요게 15도입니다. 15도. 요건 기본형은 요거 15도를 두 개 꼈네요. 기본형은 이 머리가 크기가 똑같아요. 근데 15도는 이렇게 하다가 하나가 머리가 큰 게 있어요. 망치처럼. 이렇게. 그래갖고 하나 두 개를 끼니까 15, 15, 30도를 돌린 거죠. 30도 돌려서 마감형으로 쭉 가다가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쪽에 다시 15도형을 하나 둘 껴서 이렇게 또 돌려서 쭉 가게. 그러니까 30도, 30도 틀어주고 쭉 이렇게 가는 형태로. 자, 이런 데도 보게 되면 정말 아기자기하게 우리 블록의 특성을 잘 살리셔서 시공을 하셨어요. 뭐 이렇게 계단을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계단을. 여기에 뭐 나무나 돌 같은 걸 해놓으면 얼마 못 가서 무너져 내리고, 그죠? 그다음에 나무는 썩고. 그런데 이렇게 해놓으면 얼마나 오래가고 튼튼하고 좋습니까? 이렇게 지금 계단을 우리 제품으로 만드시고 이렇게. 아주 그냥 사장님이 꼼꼼하시네요. 자, 우리 여기도 또 대상 그 울산 그 울주 우리 사장님도 마찬가지신데 보도블록, 우리 결합 틈새 투수블록까지 활용을 잘 하셨어요. 결합 틈새 투수블록. 요거는 이제 예전 모델인데 지금 보시게 되면 요게 시공하신 지가 한 2, 3년이 됐는데 지금 이렇게 바닥에 우리 결합 틈새 투수블록까지 잘 깔아 놓으시고 이 특징을 잘 살리신 것 같아요.
파이어 피트로 우리 제품으로 파이어 피트로 활용을 하셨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위에는 이제 일반 보도블록을 해놓으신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기본형 마감형과 15도형을 껴서 15도형이 하나에 15도씩 돌아가니까 15도형이죠. 네, 15도를 중간중간 끼고 마감형을 옆에다 껴서 돌려가면서 이렇게 파이어 피트를 만드셔서 우리 제품을 또 이렇게 활용하시는 이런 그 솜씨, 이런 작품을 보고 계십니다.
자, 여기 이제 파이어 피트 밑으로 보면은 밑으로 지금 단이 지금 있죠. 이게 이제 그 단차가 좀 생겼는데 이 공간을 그냥 놔두게 되면 상당히 이게 이제 흙이 흘러내리면서 이 밑에 집과 분쟁이 있을 수도 있고, 이 공간이 흘러내리면은 여기 공간을 사용을 못해요. 그래서 땅을 제대로 활용을 못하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우리 블록으로 딱 요 정도 높이 하면 딱 좋아요. 요 정도 높이 했을 때 요 이제 내려오는 공간에도 이렇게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보세요. 야, 이게 허투루 이 공간을 버리지 않으시고 계단을 이렇게 만드셨어요. 이게 계단의 역할도 하지만 얘를 받쳐주는 보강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보강. 그리고 이쪽에도 보면은 한 장씩 밑에 쪽으로 쭉 껴주고, 이게 어떻게 보면 디자인을 넣은 것 같은데 위아래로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하면서 계단을 올라가고, 다시 이쪽에 보시게 되면, 자, 이쪽에 한번 봐보실까요? 자, 이렇게 지금 다시 물결치듯이 계속해서 이렇게 지금 밑에 보강을 해주면서 디자인을 낸 거죠. 그러면서 얘를 지금 받쳐주고 있고, 이 안쪽으로는 부벽을 중간중간 껴주셨겠죠. 지금 확인이 안 되는데, 그래서 요 정도 높이라도 흙을 담아놓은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토압이 충분히 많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데는 한 줄로 하면 안 돼요. 한 줄로 하면 안 되고 앞뒤로 이렇게 보강을 해주셔서 충분히 보강을 해주셔야 이 토압을 받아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데 한 줄로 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디자인을 내시면서 앞에 또 뒤에도 보강을 충분히 해주시는 게 좋다. 반드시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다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지금 감나무 밑으로 해서 좀 왔고, 옆에서 보게 되면요, 전혀 이렇게 배부름 현상이라든지 넘어온 게 전혀 없어요. 그냥 보강을 잘 해주신 거예요. 앞에도 보강, 뒤에도 보강 해서 해주셨고, 자, 여기 같은 경우도 보면 이 마감형과 기본형을 섞은 게 아니네요. 보니까 마감형을 밑에는 앞쪽에 보이게 했고, 또 이렇게 지금 이 부분은 마감형을 돌려서 낀 거예요. 그래서 마감형 한 가지 이 그 소재를 가지고 앞뒤로 돌려서 끼니까 이렇게 패턴이 지금 마감형과 기본형 패턴 이 결합되는 부분이 튀어나오면서 하니까 마감형만 이렇게 했으면은 좀 밋밋한 느낌이 있었을 텐데, 요거를 돌려 꼈다가 또 바로 꼈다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상당히 패턴이 다양한 패턴이 구성이 되면서 상당히 좀 재미있는 요소로 이렇게 시공을 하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도 높이가 꽤 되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근위까지 하면 한 1m 정도 되거든요. 1m 정도 됐을 때 이 뒤쪽에 토사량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충분히 보강을 해 주셔야 된다. 그런데 우리 사장님께서는 충분히 보강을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까지 돌아가면서 여기도 이렇게 코너 돌아가는 데 같은 경우는 15도를 영락없이 15도를 껴서 이렇게 돌려서 껴줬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위에는 보통 여기 펜스를 여기에다가 자갈이나 그 다음에 레미탈을 부어서 여기에 채우고 앙카를 박아서 이제 철제 펜스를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우리 사장님께서는 나무로 직접 만드신 것 같아요. 콘크리트 위에 이런 그 이쁜 나무 목재로 이렇게 그 담장을 해놓으니까 상당히 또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고, 예, 그런 그 정원, 그런 이쁜 마당의 그런 디자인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그 2025년 셀프 시공 컨테스트 금상, 여기 전남 고흥 멀리까지 왔는데, 멀리까지 온 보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상 시상하신 이 시공 현장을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렸는데 어떠세요? 예, 괜찮으십니까? 예, 우리 입체결합 블록, 셀프 시공 블록 많이 많이 더 관심 가져주시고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담 전화 여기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곳에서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